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 가고 싶은 미니쌤입니다. 선생님, 이랬는데요. 요래됐습니다. 그리고 또 이랬는데요. 요래됐습니다. 인공지능 시장이 아주 빠르게 변화하면서 제가 수업에 활용했던 인공지능 사이트나 프로그램이 큰 인기를 얻어 유료화가 되기도 하고, 그 반대로 그 사이트나 프로그램을 운영하던 회사가 망해버려서 제가 개발한 수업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하나 둘 생기고 있습니다. 수업 AS까지 책임지는 인공지능 미니쌤. 제가 이전에 소개했던 인공지능으로 독립운동가 만나기 수업에서 활용했던 딥페이스라는 어플이 유료화가 되었습니다. 이 수업을 대신해서 할 수 있는 인공지능 융합 수업을 더 업그레이드하여 개발해 보았습니다. 인공지능으로 역사적 인물 만나기 함께 살펴볼까요? 제가 오늘 소개드릴 도구는 딥노스탤지어입니다. 이 도구는 인물 사진의 표정을 AI로 움직이는 프로그램입니다. 딥러닝과 페이크의 합성어인 딥페이크 기술을 적용하였으며 구글 계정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생성한 영상은 그 결과물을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고 영상 링크를 복사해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이 수업 후에는 딥페이크와 관련된 윤리 교육 및 토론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딥노스탤지어 사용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Upload photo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인물의 얼굴이 정면으로 크게 보이는 사진을 올려줍니다. 그럼 인공지능이 이미지의 표정을 분석하여 자동으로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만들어줍니다. 짠! 유관순 열사의 이미지 한 장으로 유관순 열사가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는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금방이라도 열사께서 제 눈을 보고 말을 건네실 것만 같아 가슴 한켠이 뜨거워집니다. 저는 이 도구를 사회과, 특히 역사 영역에 적용하여 사회과 성취 기준에 제시된 역사적 인물을 인공지능으로 만나보는 수업을 구상해 보았습니다. 사회과 성취 기준에는 근초고왕, 광개토대왕, 김유신, 김춘추, 대조영, 왕건, 서희, 강감찬, 이성계, 세종대왕, 신사임당, 이순신, 곽재우, 김상헌, 최명길.
정약용, 흥선대원군, 김옥균, 전봉준, 명성황후, 안중근, 신돌석, 이회영, 김구, 유관순, 신채호 총 26명의 역사적 인물이 나옵니다. 여기에 성취 기준에는 명시되지 않았지만 교과서에 나오는 인물들까지 생각하면 학생들은 정말 많은 역사적 인물을 학습하게 되는데요. 이 역사적 인물을 인공지능으로 실감나게 만나볼 수 있는 인공지능으로 역사적 인물 만나기 사회 인공지능 융합 수업입니다. 첫 번째 활동에서 학생들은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 역사적 인물을 조사해 봅니다. 두 번째 활동에서 딥노스탤지어를 이용해 인공지능으로 역사적 인물을 실감나게 만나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활동에서 딥페이크 기술에 대한 나의 생각을 정리하여 친구들과 나눠봅니다. 동기유발 단계에서 인공지능으로 되살아난 독립운동가들이라는 영상을 보여주며 인공지능으로 이제는 만날 수 없는 사람의 이미지를 이렇게 실감나게 살아 움직이듯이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첫 번째 활동입니다. 내가 인공지능으로 만나고 싶은 역사적 인물을 이름, 업적, 본받을 점을 중심으로 조사해 봅니다. 그리고 내가 조사한 인물의 사진을 얼굴이 크고 정면으로 보이게 나오는 이미지를 조사하여 태블릿 PC에 저장합니다. 딥노스탤지어를 검색하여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내가 앞에서 저장한 이미지를 업로드합니다. 생성한 이미지는 영상을 다운로드하거나 링크를 복사하여 학급 패들렛에 공유하고 서로 살펴봅니다. 패들렛에는 업로드할 수 있는 용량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간단하게 링크를 복사하여 공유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내가 조사한 내용을 토대로 이 역사적 인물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남기고 싶을지 상상해 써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활동에서 딥페이크 기술에 대한 나의 생각을 정리하고 친구와 나눠봅니다. 딥페이크 기술이 긍정적으로 쓰인 영상 하나와 부정적으로 쓰인 영상 하나를 제시하였습니다. 긍정적으로 사용된 예시에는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해 미아 찾기 캠페인을 벌인 영상을 보여줍니다. 부정적인 예로는 딥페이크로 얼굴을 변형해 사기 사건을 일으킨 뉴스를 보여주었습니다. 딥페이크 기술에 대한 학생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들어본 후에 아무리 발전한 인공지능 기술이라도 사용자가 어떻게 쓰냐에 따라 사회에 도움이 되는 긍정적인 기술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위험한 기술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알려줍니다.
인공지능으로 우리의 역사적 인물들을 만나보며 더 실감나는 역사 수업 해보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선생님, 우리 함께 가요!